프리파라 First Live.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나한테 맡겨. 라라. 알겠습니다. 라라 출동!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전사의 마 우리 지 내 노래에 모두 다
우리들 쌍둥이만 믿으라고. 도로시가 그렇게 말한다면. 코디 스타트! My Ticket을 스캔해서 코디해볼 슈즈, 원피스, 드림 티켓! 단숨에 코디 완성! 원피스! 스캐너에 My Ticket을 Happy happy! 이 코디로 괜 도장 티켓을 넣어서 팀을 결성해. 오랜만! 잘 지냈어? 이 팀으로 괜찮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 하러 가볼까? 프리파라 change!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깜, 감감감, 거금.
곰탱아, 조용히 좀 해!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I love you 매일 너에게 외치고파 널 좋아해.
Perfect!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야.
친구라기에는 좀 어색한 사이지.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다음 우정 티켓 멤버야.
어른들보다는 더 조금은 반말이 통하지만 묘한 기분에 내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아.
반짝! 마지막은 나! 반짝! 런웨이야.
날 찾아온 이 감동 두근두근 멈추지 않아. 다음에 다음에 옆자리에 옆자리에 앉을 수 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야기할 찬스가 생기길 바랄게.
Perfect! Making drama! Switch on! 와!
Let's go! 튀어나오는 팝업 드림! Shiny 네온 change! 빨간 버튼을 옆에 도망 shiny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 프리즘 보이스!
내 마음 보고 싶어. 난 내일도 다음 날에도 전화나 문자로는 넌 몰라. 나의 마음을, 너의 마음, 두근거림 전부 다 들려주러 달려갈게. 잊지 네 밝은 그 미소가 너무나 좋아.
Perfect! 결과 발표! 쭉쭉 올라가라! 대단해! 라이브 대성공! 오늘의 결과야.
슈퍼레어다 감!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깜, 감감감, 거금!
곰탱아, 조프린트 스튜디오!
Pretty can making start the go!
슈! 빵빵! 봐봐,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 둥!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쇼핑 계속 하시겠어요? 이대로 계속.